어디 가나요? 바닷가로 가고 있어요. 따뜻한 곳에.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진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딜 가, 둘째야?
저희들은 사실은 제주도로 가려고 했는데요. 요새 코로나십구가 또 많이 또 확진된다고 하니까 조금은 좀 청정지역을 찾아서 어, 지금 도로 위에 있고요.
일 킬로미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가는 곳은 딱히 정해져 있지 않아요. 항상 맑은 공기와 경치 좋은 곳을 찾아가는 저희 나비들은 오늘 이 길 위에서 정착점이 어디일지는 저희들도 잘 몰라요. 궁금하시다면 쭉 우리, 우리의 같이 해요.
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삼백 미터 앞 해룡 교차로에서 율촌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참, 저희가 방금 무지개를 봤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맑고 청청한 날씨에 갑자기 저희들 앞에
이 날씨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무지개가 활짝 열려있는 걸 봤죠?
아, 이게 사진으로, 사진을 찍었어야 하는데, 어, 너무 예뻐가지고.
어, 그러게요. 맏언니가 찍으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그 무지개에 너무 현혹돼가지고 찍을 생각을 못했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예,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그 무지개를 같이 이게 감상할 수 없는 게 참 아쉬운데요.
음, 너무 아쉽다.
저희만 보, 보고 가서.
네.
아,
오늘 또 시-, 예, 연예인 그 탤런트 가문의 영광에서 나오시는 주인공 김수미 선생님 만나 뵙고요.
김수미 선생님.
저희들 밥도 사주시고 함께 사진도 찍어주시고 이렇게 사인도 직접 개개인별로 다 해주셨어요.
나비클럽.
네, 그리고 나비클럽 번창하라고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셨고, 참 오늘 너무 영광이었 날인데 또 이렇게 가는 길에 저희들 앞에 무지개까지 있고 신기하죠?
짠.
십이월 달에 저희 나비클럽한테 대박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아, 좋아. 짠.
얼굴만 크게 나오고. 아가 저기 봐.
자,
얼굴만 크게 여, 저기 나올 거 없어. 아이고 이뻐라.
자, 하나.
아이고 이렇게 하고 찍으세요.
음, 네.
네.
저희 나비클럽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오늘 너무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이에요. 우리
선생님 또 일일이 따서주시고.
아 됐다.
네, 여러분 지금 김수미 선생님께서 저희 나비클럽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손수 이렇게 사인하고 계십니다.
나비클럽 화이팅!
선생님 화이팅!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구독자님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는 여수 예술랜드예요.
저 또 늦게 온다고 혼- 혼나겠네요.
아, 저희 지금 파도 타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 아, 여기 엄청 멋지다.
어, 유튜버세요?
예.
<laughs> 아, 유튜버들이야?
예.
유튜버들.
예.
저희 미, 멋진 미나님께서 지금 운전을 하고 계세요.
네, 접니다.
아저씨 미안해. 어떡해. 그런데 입이 달려서 참지 못하겠어.
내려. 그림이 이 그림이 무엇 상상하는 거야? 어? 아니 이 그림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바닷바람이 탁 머리 날리는 저긴데.
배우
예쁘게.
와, 이거는 누구?
어, 이거 내 거.
아, 이건 내 거.
오늘 저희들이 먹을 숙소입니다.
아, 자, 빨간 가방.
와,
여기 앉아. 밀어줄까? 저희 숙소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방이 너무 따뜻하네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여기가 어디야?
침대 봐요, 침대. 언니 여기 침대 봐요.
어우, 저 view 봐.
여기 감독님 여기 침대 좀 찍어주세요.
바다
네, 리아카, 리아카.
다행이다, 움직이지 않네. 야, 그건 무슨 청춘남녀가 왔다가는 큰일 나네.
언니.
괜히 거기서 뭘 어쩌다 하다가 야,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이 방은 누구 쓰지? 누구?
여기요?
둘, 여기 그러니까 둘, 하나. 어머, 뜨거. 어머, 너무 덥다. 어머. 너무 더운 거 아니야?
딱 좋아. 너무 더워. 너무 덥다. 따끈따끈한 게 너무 살 것 같다.
아, 저희는 남해바다 여수 예술랜드 <laughs> 리조트로 또 왔는데 우리 여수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얼마 안 됐지만 저희가 오다 나니까 종착지가 여기 예술랜드랍니다.
네,
여기가 너무 좋아서. 예.
전에 막내가 또 못 왔잖아요.
여기 공기도 좋고 나비클럽에 오늘 어, 처음 왔는데 아, 그래 우리랑 함께 즐겁게 놀아줄 친구.